자, 반장님. 예. 뒤에 뒤돌아보세요. 저기 무슨 저 과일, 과일 찾아왔어.
오, 예.
아!
더 빨리 튼튼하게 만드신 분한테 과일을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오, 나이스.
우와.
좋았어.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오, 오, 진짜.
잠깐만, 잠깐만.
천천히.
어, 둘이 가져가지고.
그냥 그것만 박아놔줘.
네. 이거 끼면 되죠? 이렇게 돌려서.
어, 그 위에 것만 어, 끼면 돼.
그쵸?
숨겨, 숨겨, 숨겨. 하나 숨겨.
그것만 박아놔줘.
숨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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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숨겨.
아니야, 이렇게 숨겨 알아.
이게 뒤쪽에도.
어, 아니야. 괜찮아.
네.
야, 우리 거 드릴 어디 갔어? 야, 어디 갔냐?
어?
맞고 줄래? 그냥 줄래?
줘, 빨리 줘, 빨리 줘, 빨리 줘.
맞고 줄래? 그냥 줄래?
야, 빨리 줘, 빨리 줘, 빨리 줘.
빨리 얘기해.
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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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섭다.
아, 야, 어,
야, 빨리 줘. 야, 빨리 줘.
빨리 줬, 빨리 줬, 이거 빨리 줬다, 빨리 줬다.
어, 어, 빨리 주지.
어, 무섭다. 야, 무섭다.
어, 빨리 줬어.
빨리 줘.
어우,
아,
야.
무서워라, 씨.
야, 아, 이거 뭐 폭력을 안 쓸 수가 없네. 우린 끝났습니다.
끝났다고?
어, 세자.
네.
하나, 둘, 셋.
<laughs> 혼자 세우셨어. <laughs>
아, 이게 느릴 이유가 있습니까? 그거 갖다 냅다 박으면 되는 건데? 얍삽하게 드릴도 숨겼었는데?
야, 여기 아직도 못 박았어.
이게 경력직과 비경력직의 좀 차이입니다.
하나, 둘, 셋.
그렇지, 저렇게 가야지.
아니, 거꾸로 이걸 반, 이걸 밑이, 이게 밑이 아닌가?
이렇게 하라는 거 아니야?
맞아요, 이게.
아니야, 아니야, 요게, 요게. 반장님.
반장님. 어, 걱정돼요.
왜?
반장님 바뀔까봐.
네, 맞아요. 네.
자, 이렇게 하고 저 파이프를 이 위에 얹는 겁니다.
예, 제가 가져오겠습니다.
아, 이거, 아, 이거 지금?
어.
아, 지금 올리면
오, 이거 올릴 수 있어요?
느낌 봐야지.
조심하세요.
올릴 수 있을까?
조심하세요.
어, 이거 가까이, 할, 가까이 할까요?
좀 더 가까이 할까요?
올려. 그 다음에 잡고 있어야 돼. 오케이. 간다. 요렇게 해야지.
그다음에 이렇게.
이거 가만히 있어야 돼.
하나, 둘, 셋.
아,
오.
하나, 둘.
하나, 둘, 셋.
됐어.
그렇지. 자, 이렇게 해가지고 이 부분은 용접을 해서 튼튼하게 만들 겁니다.
네.
이 위에 부분은.
아, 오케이. 그 다음에 여기다가 로프를.
예, 여기다 이제 그늘,
그네를.
예.
좋다.
예, 그네를 묶는 거죠.
아, 요런 식이었구나.
예.
그러면 이게 오늘 이제 오늘 작업 끝인가요?
아니죠. 이렇게 하면 흔들거리잖아요.
진짜로?
어.
그러니까 이걸 땅에다 심어서 시멘트로 기초를 만들어야 돼요.
그렇지.
시멘트.
예.
아, 그러면 시멘트 이렇게 섞는 그 기계도 있어요? 롤러?
그건 없어요. 삽으로.
삽으로.
진짜예요?
예.
어, 흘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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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흘러.
이거 누가 찍었죠? 야, 이거.
어?
말각이 다 왔어.
형, 저희 근데 같이 사서 같이 나눠 먹으려고 했거든요?
대박이다.
아니요, 일단
돈은
그, 아니, 일단,
주세요.
줘, 그래도 돈, 돈은 주셔야죠.
일단 주세요.
돈은 주셔야죠.
일단 주세요.
아,
제가 분명히 과일을 사드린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과일을 사 먹을 테니까 내놓으라고요. 내놓으라고요.
과일이 눈에 안 보여요.
뛰어갔다 와서 사올 테니까.
아이씨, 내가 데리고 올게.
일단, 일단.
씨, 이거 나와, 씨.
나 말리지 마, 이씨.
아이씨. 아저씨! 아저씨!
진념의 kcm, 진념의 kcm.
가시죠. Let's go.
왔다, 왔다, 다시 왔어.
왔다, 왔다.
저. 와!
오케이, just a moment. Just a moment. 내가 지금 백 미터 달, 쟀으면 저 누구야?
잘했어요.
걔 칼루이스 이겼다. 에이, 좋아.
자, 한 명당 백, 이백.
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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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가자, 가자, 가자.
가요, 빨리 가요.
아,
Hello.
How much?
어, 이거 토마토고요. 이거 귤이고요. fifty is right.
가자, 와.
아니요, 아니요.
맞아?
네, 맞아요, 맞아요.
내가
Enough, enough.
역시 우린 팀이네.
아,
One team.
이야, 바나나랑 뭐야?
You,
귤이요.
귤?
먹자. You got a friend.
아, 예. 후.
아, 앉으시죠.
아샤, 아샤.
앉으시죠.
이거 저희 음료수
캡틴이.
아, 아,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나 필리핀 바나나 처음 먹어봐. 나 처음 먹어봐.
단 걸로 달라 했어요.
와.
단 걸로.
단 걸로.
오.
어, 감사합니다. 오이.
음.
어, 진짜 달아요. 어, 여기가 아려요.
진짜 달아.
달아.
와, 완전 sweet인데?
우리나라에서 먹으면 약간 딱딱하네.
그러면 저희가 이제 요거를 이제 시멘트랑 박으면 되는 거잖아요.
이걸 들고, 음.
맞죠?
네, 네.
그거랑 끝나죠?
땅, 땅을 좀 파서.
예. 네.
그리고 그 건물 안에 내부에 페인트 칠을 좀 다 못한 부분이 있어요.
아, 오늘 그걸 또? 오늘?
아, 그걸 해야 돼요?
예, 오늘 또 해야 돼요.
그,
내부 페인트 칠이요?
네, 내부.
이것도 하고 내부 페인트도 해야 된다고?
예, 이것도 해야 돼요.
아, 그러면 야, 조를 짜자.
그러면 이렇게 합시다. 이 페인트는 섬세해야 되잖아요.
어. 삼세.
형들이 삽질하고 섬세한 막내들이 페인트 칠하고.
아, 아, 수고 많으셨다.
이야.
가시죠.